이익공유형 사업화는 소상공인의 상권을 보호하고 성공 CEO가 경영 진단 및 개선 방안과 노하우 전수 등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해 소상공인의 안정적인 영업 기반 마련과 혁신 성장으로 이익을 공유하며 소상공인 간의 협력과 상생 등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사업입니다. 숨만 쉬어도 공기가 너무 좋은 게 느껴지는 이곳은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입니다.
횟집이 거의 좀 드물어요. 몇 개 손을 꼽을 정도로 좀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했고 잘할 수 있다라는 생각. 코로나 시작하면서 매출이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했죠.
저희가 오늘 정말 맞춤 성공 CEO를 모셔왔습니다. 정희윤 대표입니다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
네, 처음 뵙겠습니다.
여기는 지역성이 너무 강해요. 메밀이라는 게 너무 강해요. 너무. 그리고 남들이 쉽게 접근을 할 수 있느냐, 남이 쉽게 카피를 할 수 있느냐. 이거는 여기만 가야 되는. 원래는 대표님이 만드실 줄 아세요?
네, 네. 저도 만들어 보지는 않았지만 제가 옆에서 봤잖아요.
솔직하게 얘기해요. 솔직하게. 본인이 하실 수 있는 시그니처 메뉴를 하나 만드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디지털 경제로의 대전환, 스마트 대한민국. 중소벤처기업부가 만들어갑니다.